안녕하세요. 김규민TV의 김규민입니다.
김규민과 함께 브롤스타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, 브롤
죄송하고, 브롤로. 아, 불이, 피로 버티니까.
선택?
안 돼, 안 돼! 이렇게 하면,
아, 같이 하면 안 되지?
응.
얘 해볼게.
오케이. 얘 진짜 좋아. 샬리.
그냥 솔다운 말고 정글에 갈까? 브롤 하자.
알겠어.
오케이.
준비 완료.
준비 완료.
첫 번째 판입니다.
자, 그럼 어떻게 될지.
아이, 다들 원거리 아니야. 쟤네들도.
야, 나 지금 공 있어.
뻥.
근데 죽었어! 오이.
아니.
오이. 야, 너가 공 있네. 나 원거리야.
오케이. 규민 골!
규민고! 오케이, 잘했어.
잘했.
그럼 다음 갑시다.
규민이 골, 규민 골. 골.
로블록스 하자 놀래. 같이 놀자.
네.
나 그래.
오케이.
오케이! 경기 종료.
놀기 싫다는데?
아니야.
아니야.
잠깐만요. 응.
추락했어.
오!
오케이!
오케이! 형아도 왔고.
60바퀴 넣었습니다. 그러면은 준비 완료.
준비 안 돼.
준비 완료.
준비 완료.
준비 안 돼.
어디?
오케이.
내가 안 해서 그래.
아하. 뚜뚜뚜뚜. 아, 사람이 안 오네?
나 지금 인터넷이 엄청 느리거든.
와이파이 설정해.
지금 내가
와이파이.
빨리 고고 싱! 따다 따단 따다다단 따다 따다따. 나 얘야 처음 보지?
노노노노.
하고 있어, 한 판만.
얘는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.
아니다.
그냥 뚫어버려.
규민이 좋은데.
야, 나 죽어!
아이.
야, 어떤 애, 우리 쪽으로 옵니다! 옵니다! 안 돼. 첫 판부터 뭐야. 나 와이파이 느려.
아이씨.
아, 와이파이, 이 오류 때문에 진짜.
아니, 너무 잘하잖아, 팀. 안 돼! 에임 안 좋아서 다행이다.
아, 우리 와이파이 안 좋은데, 너무?
오케이, 살았다.
나 죽었어.
나 죽으면 막
죽어. 나도.
안 돼!
뭐지? 뭐지?
브롤볼 하지 말자.
땡땡. 딴 거 하자.
잼그랩 할래?
지금 그래. 엘프리모
쟤 안 좋은데.
아, 좋아.
얘들아, 5분만 있으면은 밥 되거든.
잠깐만요, 잠깐만.
자, 그러면은 이번에는 잼그랩이랍니다.
계속 합시다. 잼 글라스 내 짝꿍 엘프리모
소리 조금.
어, 쟤 왜 이래 좋아?
갑니다.
누나 좋은 애 있어.
둔둔둔둔. 상관없어. 둔둔둔.
누나 왜 근데 곰돌이 아니야?
뚜뚜뚜뚜뚜뚜뚜. 랭킹 좋으면 좋은 애들 나오거든. 아, 나 죽어.
어, 김민아 가지마. 오케이. 김민아 가지마. 김민아 가면 안 돼.
엘프리모 피로 버티는 애야. 어?
근데 너 피해 너무 작잖아.
적지가 않아요. 않아요, 않아요.
쫓아, 쫓아.
엘프리모. 가자, 가자. 나 죽으면 안 돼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아니야. 내가 도망쳐야 돼.
응, 너 도망가.
오지마! 오지마, 이 자식이.
이제 숨어 있으면 돼, 우리. 우리 이제 숨어 있기만 하면 돼. 아! 뭐야!
나 가지마. 가, 가.
내가 살 누나, 왜
누나가 다 맞춰줄게. 누나가 지금 잼 하나밖에 없으니까.
나도 지금 막고 있어. 김나 가지마.
갈 거야! 으아!
다행이다.
오케이! 애플림!
오, 스타 플레이어 60토끼. 뭐야?
오케이, 한 판 더 가자!
한 판 더.
잠시만. 오케이, 한 번 더 갑시다.
잠깐만.
잼그랩.
결과 좀 보고.
누나, 나 또 새로운 비기로 할 거야. 그 다음 거? 우리 졌어!
뭐야, 쟤네.
왜 졌어? 저 로봇 루나 그 시은이가 하는 거야.
아우, 시작부터 나 이거.
루나 로봇 시은이가 해.
우리 죽었다.
우리 죽었다.
우리 죽었다.
그러고 나 와이파이 안 좋아. 어? 근데 죽었는데?
뭐야? 저 죽었어.
랭킹이 안 좋은가 봐.
아, 그냥 사기만 샀나봐. 랭킹 안 좋은 거.
내가 가야 되겠구만.
근데 루나 얘 데미지 엄청 좋아.
애플리모 붕 알지?
아, 죽었다.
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해주고.
아, 나 와이파이 안 좋아. 와이파이가 안 좋습니다. 와이파이 안 좋아요.
루나 가지마.
아, 그래. 너는 야, 좀, 나 쓰지 마, 좀. 너 좋아. 우리 좋아. 너가 모든 거야.
나 아니야.
오!
누나,
저 다 가져, 다 가져, 다 가져. 네가 다 가져야 돼, 가져야 돼.
오케이. 나 아까 전이랑 똑같은 거 같은데? <laughs>
안 돼, 나 죽을 것 같아. 나 도와줘.
빠바바바!
오케이, 샀어.
내가 12개 먹었어. 내가 짱이지.
오케이.
네.
오.
오케이.
규민 스타 플레이어.
규민. 응? 나 트로피 제일 많이 가졌어.
너가 트로피 제일 처음부터 많을 수도 있어.
오케이.
잠시만.
오케이, 새로운 피규어 블록.
나
블록 원거리야.
누구 새로운 애 가졌다.
얘 별로 안 좋아.
아, 별로 안 좋아?
얘 굴러가는 건데 조금 좋아.
업그레이드.
누나 얘 안 좋아, 누나 하지 마.
다 업그레이드 중이야.
어? 나도 업그레이드 할까?
아, 유진아, 밥 준비가 85% 끝났어요.
녹화 중.
잠깐만요. 준비 완료. 고고싱. 가자. 우린 할 수 있다.
어.
우리 조합 너무 구린데?
나 누나 쟤 왜 했어?
응? 그냥 업그레이드 돼서 해봤어.
쟤 정말 안 좋아.
상관없다고, 내 맘이야.
애들 그거 하는 것 같기도.
동맹?
응.
우리가 동맹인걸?
그래 뭐.
아이고.
아이씨.
거리가 안 좋네, 이거.
어?
거리가 가까이서 해야 돼.
멀리 못 가.
아니 근데 에이.
어이! 양쪽에서 뭐야, 이거.
그러니까 동맹한 것 같아.
아, 나 죽었다.
아이씨. 와, 진짜 어렵네.
호이!
가자! 붕. 가서 죽였어?
응, 죽였어. 나 지금
누구?
나 지금 다이아몬드 3개야.
5개.
누나 죽어. 아이, 가지마!
가지마, 가지마!
가지마! 가지마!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네.
도망가! 요, 요, 요. 와이파이 안 좋으면 어떡해.
오케이.
오케이.
난 숨.
내가 다 누나, 가지와.
우리 렉 걸려. 오, 적게 안 보여, 적들이.
오케이. 오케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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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나 때문에 거의 졌네. 형, 누나! 좀 앞서가지 마! 내가 죽일 테니.
하이.
안 돼! 나 죽었어.
괜찮아.
와.
내 필사력이 날 죽이려 해.
아! 누나 가져와, 가져와. 가면 매치 종료.
어이, 어이, 죽는 줄. 오, 스타 플레이어.
60도끼야. 스타 플레이어.
201.
떼, 떼, 떼.
나 얘 싫어.
하이스트 할까? 어. 누나, 이 맵 할 수 있어?
응? 아니. 못해.
하우스 하자.
왜 이렇게 못해?
바운티는?
나 이밖에 못하는데. 브롤볼?
브롤볼 해보자.
브롤볼.
브롤볼, 록요.
야, 이거 한 판 했지 않아?
아니, 한 번만.
이번 판 하고 끝내.
한 번만 더. 바로 이게 마지막 판입니다.
오케이, 가자.
어? 저 좋은데. 좋은 애 있었는데. 어, 근데 벌써 죽었어.
누나 지켜줘. 나 죽는다. 나 상대편한테서 못 떨어지잖아. 에이, 아이, 누나 왜 안 지켜줬어?
아우! 아, 와이파이 없다고.
아, 그랬어? 미안.
내가 공격하기 싫은 애를 계속 공격해.
안 돼, 내가 공을 줘버렸어. 큰일 났다. 가져, 가져, 가져.
잠깐만, 저기 곰돌이 온다.
곰돌이 지켜. 곰돌이. 응. 공 먹어, 공 먹어. 싸워. 이거 못하게 막을게.
야! 나 죽었어.
응!
어이, 우리 죽어!
오케이, 형 밖으로 내보내. 어.
진짜 버티고 있어.
헐, 이걸 어떡해. 가져, 공 가져.
아, 아니야, 나 안 가. 누나 같이 가자.
야! 안 돼! 오케이, 오케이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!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
그러면 안녕.
좋아요, 구독, 꾹꾹 눌러주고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다음에는 꼭 안 줄게요.